안녕하십니까. 노원창일교회 장로이자 복음언론인의 대표 김인영입니다. 문명의 붕괴는 성윤리의 타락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그 첫걸음은 동성애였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그랬고 그리스 로마가 그랬습니다. 이 시대에 동성애를 앞세워 성혁명의 파고가 전 세계를 집어삼키고 있습니다. 저들은 동성애가 자유의 확대요, 인권의 신장이요, 문화라고 말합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무절제와 방종, 극한 쾌락을 정당하고 합리화하는 수많은 궤변과 이론이 대중을 오도하고 미혹하며 나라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 가정을 해체시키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문명을 집어삼킬 그 전조는 차별금지법이 이미 통과된 선진국에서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한국의 언론은 어떻습니까? 동성애의 위험성을 철저히 외면하고 있습니다. 동성애 보도를 원천봉쇄한 인권보도준칙 뒤에 숨어서 동성애는 기독교만의 문제라는 식으로 팔짱을 끼고 있습니다. 참으로 천박한 문제인식이요, 직무유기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동성애가 어찌 종교계만의 문제이겠습니까? 여자 남편과 남자 아내, 남자 며느리와 여자 사이가 온통 가득해지는 세상에서 나만이 예외일 수 있습니까? 나아가서 공영방송과 일부 언론은 동성애를 옹호하고 확산시키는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라고 노골적으로 편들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가정, 우리 공동체를 지키기 위함인지 파괴하려 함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동성애를 싫어하고 꺼려하는 표현만 해도 처벌하는 법을 만들면 세상은 온통 동성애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되면 소아성애 세상으로 이어지고 성의 쾌락을 위해서는 무엇이든지 다 하는 그런 세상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바로 성혁명주의자들의 주장이요 바램 아닙니까? 자본주의와 교회와 서구 문명을 무너뜨리는 문화 막시즘 아니겠습니까? 언론인 여러분, 깨어나십시오. 인권 보도준칙에 반납한 언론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를 되찾으십시오. 이제 동성애의 위험성, 에이즈의 위험성에 대해서 보도해 주십시오. 우리 가정과 사회, 나라가 언론인 여러분에 달려 있습니다. 언론인의 회심과 깨어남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까 겹치는 거 뭐였지? 동성애. 아까 겹치는 거. 우리 앞으로 쭉 나가자. 알겠지? 가운데로요? 가운데로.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피켓 들고 피켓 들고.